여러분 안녕하세요, 순탄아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맥스닉스 매너팟이라는 제품인데요. 와디즈 펀딩 예정인 제품인데 협찬을 받아 사용 후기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제품을 보시면 이게 어디다 쓰는 제품인지 이렇게 세 개가 와 있는데 과연 어디다 쓰는 제품일까요, 여러분? 바로 화장실에서 쓰이는 제품인데요. 이제 남성이 소변을 보는 횟수가 하루에 평균 일곱 번이라고 합니다. 소변을 보면 변기나 화장실 바닥 주위에 이제 이천삼백 방울 정도로 소변 방울이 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소변 방울이 악취나 박테리아를 번성시켜서 화장실을 더럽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중 화장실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소변기에 파리 모양 그려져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제 조준점인데 그 조준점을 통해서 소변이 튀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런데 개수가 무려 세 개나 되는데 가정당 화장실이 거의 뭐 한두 개 이렇게 되시, 되시잖아요. 그래서 변기마다 이렇게 하나씩 어, 사용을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이 계시는 집이라면. 그래서 하나는 뭐 이렇게 선물을 해주시든지 이렇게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품을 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앞, 앞부분이 이렇게 코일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옆부분 이렇게 단층 코일이랑 이제 뭐 부착형으로 이렇게 뒷면 이렇게 부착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뜯어서 이제 변기에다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 제품이 장점이 있는데 또 항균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대장균이나 황색 포도상구균에 대해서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굉장히 쾌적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저희 집 화장실에 직접 부착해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변기에다 이렇게 제품을 부착을 했는데 제품을 부착할 때는 일단 물이 닿는 면적이 좀 많게 최대한 인접해서 어, 설치를 해주는 게 좀 효과적이고요. 설치 후에는 이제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강한 수압이라도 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제 소변이 많이 튀시는 분들은 세 개 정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 개 정도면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설치를 해뒀고요. 자, 한번 제 집에 있는 주전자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주전자를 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론가 튈 것 같은 느낌? 소리도 적게 나고 소변이 주위로 튈 확률을 줄여준다. 네, 이상 맥스닉스 매너팟 제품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